갱년기는 나이가 들면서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를 뜻합니다. 보통 여성의 경우 40대 중반부터 여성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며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지기 시작하는 변화를 가리킵니다. 임상적으로는 1년 이상 월경이 없을 때 폐경기로 분류되며 그 전후 몇 년간의 변화 단계 전체를 갱년기라고 합니다. 갱년기 하면 대부분 여성분들의 폐경 시기를 떠올리기 쉽지만 남성 역시 비슷한 시기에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겪습니다. 그 변화를 제대로 이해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것이 건강하고 활기찬 중년, 나아가 노년을 보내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국내외 연구에 따르면 40대 중반 이후 남성의 약 20에서 30%가 갱년기 증상을 경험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의 원인과 증상, 진단법, 치료와 관리법, 그리고 심리적 사회적 의미까지 폭넓게 다루며 여러분의 이해를 돕겠습니다. 여성은 폐경이라는 명확한 전환점을 통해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감소합니다. 호르몬 수치가 뚜렷하게 떨어지는 시점이 존재하며 이에 따른 객관적인 진단 기준이 명확합니다. 남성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40대 이후 서서히 감소하며 그로 인한 증상도 다양하고 주관적입니다. 수치가 낮더라도 증상이 없는 사람도 있고 수치가 높아도 증상이 심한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진단이 애매하고 불확실한 경우가 많습니다. 만성피로증후군과 감별이 어려운 경우도 흔합니다. 여성 갱년기 치료는 골다공증, 심혈관 질환, 삶의 질 저하와 밀접하게 연관되며 공공보건 측면에서 예방 효과가 크다는 점이 인정되어 예전부터 건강보험 적용이 이루어졌습니다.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치료는 일부에서는 노화 방지, 활력 증진, 성기능 개선 등의 삶의 질 개선 목적 위주로 인식됩니다. 그래서 건강보험공단 입장에서는 이를 의학적 치료보다 선택적 또는 미용적 치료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는 질병 코드로는 존재하지만 보험 급여를 위해 필요한 정량적 기준과 객관적 증상의 일치 조건이 매우 엄격합니다. 반면 여성 폐경은 객관적으로 월경 중단, 호르몬 수치 변화가 명확하므로 보험 기준을 만들기가 용이하고 약제 복용의 신체적 정신적 이점이 커서 현재 의사의 문진만으로도 경구 제제를 쉽게 처방받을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일부 남성들이 테스토스테론을 무분별하게 사용해 운동 능력, 성기능 향상 등에 사용하면서 사회적으로 부작용과 오남용 사례가 늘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건강보험 당국이 약물의 보험 적용에 보수적인 입장을 유지하게 된 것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남성 갱년기의 삶의 질 저하, 우울증, 근감소증, 골다공증 위험 증가 등이 중요하게 인식되면서 테스토스테론 치료의 의학적 가치가 점점 더 강조되고 있습니다. 향후 진단 기준이 정교해지고 오남용 관리 체계가 정립되면 남성 갱년기 치료도 여성처럼 보다 폭넓게 보험 적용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경구제는 편리하지만 부작용 및 주의점이 있습니다. 메틸테스토스테론 같은 일부 경구제는 간을 통해 대사되며 간 기능 이상, 간독성, 드물게는 간종양 발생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포함한 일부 국가는 경구제를 거의 사용하지 않거나 사용을 엄격히 제한합니다. 약효가 들쭉날쭉하고 일정하게 유지되기 어려워 치료 효과가 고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장기 복용 시 혈압 상승, 혈액점도 증가, 혈전증 위험 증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PSA 수치 상승, 드물게 전립선암 진행 위험 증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란 일반적으로 안드로포즈라고도 부르는데 이는 안드로겐과 포즈의 합성어입니다. 주로 40대 후반에서 60대 초반 사이에 발생하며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점진적으로 감소하면서 여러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초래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2차 성징 유지, 근육량과 골밀도 유지, 성욕과 발기 기능, 에너지 수준, 기분 조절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40대 이후부터 매년 약 1%씩 감소하며 60대가 되면 40% 이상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 감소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지만 개인차가 크며 건강 상태, 생활습관, 유전적 요인에 따라 차이가 큽니다. 여성 폐경은 난소 기능이 급격히 멈추면서 한 번에 여성 호르몬이 크게 감소합니다. 상대적으로 남성 갱년기는 서서히 점진적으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떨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남성 갱년기는 증상이 모호하고 서서히 진행되며 본인이나 가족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동반되는 신체적 증상들이 있습니다. 피로감과 무기력, 근력 감소 및 근육량 감소가 옵니다. 체지방이 증가하고 특히 복부 비만이 심해집니다. 발기부전 및 성욕 감소가 옵니다. 수면장애 및 골다공증 위험이 증가합니다. 우울감, 무기력증, 불안, 예민해짐, 집중력 저하 및 기억력 감퇴가 발생합니다. 자기 효능감과 자신감 저하, 안면, 홍조와 발한, 탈모가 진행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테스토스테론 부족으로 인해 인체 내 대사 기능, 신경 전달, 심혈관 건강 등이 영향을 받으면서 발생합니다. 남성 갱년기는 이처럼 증상이 매우 다양하고 개인마다 차이가 크기 때문에 진단이 쉽지 않습니다. 다른 질환, 만성피로 증후군, 갑상선 기능 저하증, 심혈관 질환 등과 구분이 필요합니다. 특히 만성피로 증후군과의 감별이 중요합니다. 만성피로 증후군은 의학적 원인 없이 6개월 이상 극심한 피로로 일상 기능에 문제가 생긴 상태입니다.
기억력 저하나 인후통, 근육통, 관절통, 수면장애, 운동 후 피로 악화, 두통, 림프절 통증을 동반합니다. 만성피로 증후군 환자들은 pacing 전략으로 치료 접근을 합니다. 즉, 자기 한계선을 파악해 계획적 에너지 사용을 유도합니다. 이런 환자들은 활동과 휴식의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면서 무리하지 않은 생활을 해야 합니다. 남성 갱년기의 진단은 설문평가 도구 또는 혈액 검사에서 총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검사하여 확인합니다. 혈액 검사는 아침 7시에서 10시 사이에 시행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필요하면 골밀도 검사, 심혈관 검사, 정신건강평가 등을 추가로 시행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남성 갱년기의 치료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운동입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 저항 밴드 운동 등의 근력 운동도 병행합니다. 운동은 가장 강력한 자연적인 테스토스테론 보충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동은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인슐린 민감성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주 3회 45분 이상 유산소 운동과 강도 높은 근력 운동을 반복합니다. 스쿼트, 벤치프레스, 턱걸이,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등을 추천합니다. 이는 테스토스테론 수치 유지뿐 아니라 심혈관 건강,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육류, 생선, 콩류, 유제품 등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합니다. 햇볕 쬐기, 영양식품 섭취로 비타민을 충분히 보충합니다. 항산화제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먹습니다. 과도한 술, 담배, 가공식품, 당분은 제한합니다. 알코올은 에스트로겐을 올리고 테스토스테론을 내립니다. 니코틴은 말초혈관 수축을 초래하여 성기능 저하를 유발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합니다. 수면 중에는 테스토스테론 생산이 증가합니다. 7시간 이상의 수면을 권장합니다. 수면 무호흡증이나 불면증 있으면 전문의와 상담합니다. 낮잠도 도움이 될 수 있으나 너무 길면 오히려 숙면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법, 취미 생활을 즐기고 사회적 교류를 유지합니다. 혈중 테스토스테론이 저하되어 있고 관련 증상이 뚜렷할 때 호르몬 대체요법을 시행합니다. 투여 방법은 주사제, 젤, 패치 형태 등 다양합니다. 근력 향상, 성욕 및 성기능 개선, 기분 안정, 에너지 회복 등의 직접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테스토스테론의 인공적인 투여는 전립선 비대증 또는 전립선암 위험성을 증가시킵니다. 우울증, 불안 증상이 심한 경우 상담치료, 약물치료를 병행할 수 있습니다. 중년 남성은 여전히 직장과 가정, 사회에서 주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강하고 일 잘하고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전통적 남성성 규범이 여전히 영향을 미치며 남성은 이에 부합하지 못할 때 심리적 부담이 큽니다. 성기능 저하나 체력 감소는 자기 효능감 저하로 이어져 자존감 하락, 우울, 대인관계 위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남성 갱년기를 맞이한 중년 남성은 주변 가족, 친구, 동료들의 이해와 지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하루 한두 잔의 적당한 음주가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이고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보고합니다. 이런 이유로 적당한 음주가 스트레스 완화와 사회적 유대 강화에 긍정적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적당한 범위 내에서의 이야기이며 이 효과가 직접적으로 남성 호르몬 수치를 높인다거나 갱년기 증상을 개선한다는 근거는 없습니다. 과도한 음주는 간에서 남성 호르몬 대사를 방해해 테스토스테론 합성을 줄이고 에스트로겐 수치를 상대적으로 높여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알코올은 간에 부담을 주고 간 손상을 일으켜 호르몬 대사와 해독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알코올은 깊은 수면을 방해하고 수면 무호흡증 등 수면 장애를 악화시켜 갱년기 증상 완화에 필요한 회복을 방해합니다. 장기간 음주는 중추신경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우울증, 불안, 집중력 저하 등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대체요법을 받는 환자의 경우 음주는 치료 효과를 저해하고 부작용 위험을 높입니다. 음주가 간 건강을 해치면 테스토스테론 약물 대사에 영향을 미쳐 혈중 농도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심혈관계 부작용 위험도 증가할 수 있으므로 호르몬 대체 치료 중에는 음주를 절대적으로 제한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갱년기 증상 완화를 위한 운동, 영양관리, 스트레스 해소 노력에 음주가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울감이나 불안 증상이 있는 경우 음주는 증상을 악화시켜 치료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알코올은 진정제나 항우울제 등 갱년기 증상 치료에 쓰이는 약물과 상호작용해 부작용을 유발할 위험도 있습니다. 여러 임상 연구에서 지속적이고 과도한 음주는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유의하게 낮춘다는 결과가 반복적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반대로 절주 또는 금주 그룹에서는 호르몬 수치와 전반적 건강 상태가 개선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또한 음주가 많은 중년 남성은 갱년기 증상이 더 심한 경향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완전 금주가 어렵다면 하루 한두 잔 이하의 적당한 음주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음주 빈도보다는 한 번에 마시는 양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폭음은 호르몬 균형과 전반적 건강에 당연히 더 해롭습니다.
음주 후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균형 잡힌 식사로 간 부담을 줄이고 수면의 질을 높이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갱년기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사회가 인식하고 관련 정보를 공유하는 문화가 필요합니다. 남성 갱년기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이지만 무시하거나 숨기기보다는 정확히 알고 적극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 필요시 전문의 상담과 치료를 통해 활기차고 의미 있는 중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방법은 무슨 묘책이나 비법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매일 반복적으로 시행해온 지루한 클리셰 속에 건강한 중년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남성 갱년기 극복을 응원하겠습니다.